안녕하세요. 굿상담 클리닉 부원장 나현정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여러 가지 걱정되고 힘든 상황들을 맞이하는데 그중 부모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이 자녀의 왕따 학교폭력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녀의 왕따 학교폭력 문제, 부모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크게는 세 가지 영역의 대처가 필요한데요. 하나는 정서적 영역, 두 번째는 인지적 영역, 세 번째는 예방적 영역입니다. 먼저 정서적 영역인데요. 부모가 아이를 공감하고 아이 편이 되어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이 너무 속상하고 상처받은 마음 이해하고 옆에 머물러줘야 아이가 정서적 안정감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학교가 충분히 조치를 하지 못하고 있고 아이가 너무나 힘들고 외로운 편에 있다라고 하면은 부모라도 아이 편에 서서 머물러 주어야 합니다. 이 부분에서 조금 오해하실 수 있는 게 부모가 아이 편에 선다라는 게 이 가해자와 적대적 관계가 돼서 싸워준다 이런 의미 아니라는 거 아시죠? 가정 안에서 아이를 공감하고 이해하고 함께 머물러주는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줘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인지적 영역입니다. 갈등의 원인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할지 생각하고 대처하는 거죠. 먼저 왕따나 폭력의 가장 안 좋은 대처 방법은 애매하게 무시하고 저항하는 행동입니다. 이렇게 애매한 행동들은 가해자로 하여금 더욱 비웃음을 유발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것은 자기 방어 방법입니다. 첫 번째 최고의 방어법은 자신 있게 보이는 거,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내 주장을 이야기하는 거. 혹은 갈등이 아이한테 쏠릴 때 이 주제를 바꾸고 전환함으로써 상대의 관심을 전환시키는 방법을 가르칠 필요도 있습니다. 혹은 태권도, 축구, 발레, 수영 이런 신체 활동을 늘려주는 것은 굉장히 자신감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아이의 존재감을 높여주는 것입니다. 친구들이 관심 있어하는 특정 활동에 아이가 특기를 가질 수 있게 해서 아이들의 호기심이나 관심을 받게 되면 이게 이 자녀의 존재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아이 사회성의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기 때문에 특별히 잘하는 뭔가를 가르쳐 놓을 필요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깨끗하고 단정한 외모, 깨끗한 손톱, 잘 빗은 머리, 깨끗한 옷 이런 것들 외형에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요즘 아이들은 자신과 다르다는 이질감을 잘 극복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외모가 안 좋다는 이질감 역시 갈등의 요인, 괴롭힘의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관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학교나 기타 등에서 이제 학교폭력 사건이 일어나면 회의를 참가해야 되거나 사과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절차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선생님들도 많이 바쁘고 신경 쓰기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 자력으로 유연하게 합의하는 지혜를 발휘할 필요도 있습니다. 물론 가해 학생에 대해 이 괘씸한 놈 하는 마음이 당연히 들겠지만 우리는 어른이니까 한 차원 높은 어른의 마음으로 대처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굳이 흥분을 해서 긁어 부스럼 만드는 귀찮은 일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를 타이르면서 앞으로 조심해 주길 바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단 이 가해 학생이 너무 악질일 때는 보호와 대처 모두 좀 적극적으로 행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이러저러한 방법들로 서서히 개선이 될 수도 있지만 너무 악질적인 괴롭힘이 지속된다면 전학을 생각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괴롭힘 자체가 지금 여기, 이 지역, 이 아이들과의 관계에서 생긴 역동 메커니즘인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곳이 아닌 다른 곳에 가서는 훨씬 잘 지낼 가능성도 높거든요. 실제로 전학을 해서 잘 지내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사를 고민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예방하는 것인데요. 저희 산불이 나면 진화하는 것보다 결국은 예방이 우선이잖아요. 이미 불 다 타버리고, 나무 다 죽고 나서 해결해봤자 많은 부분이 이제 상처로 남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폭력, 괴롭힘의 문제를 예방하고 혹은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아이의 정서를 건강하게 키워놔야 하고 특히 아이의 자존감을 높여놓는 데 집중해야 됩니다.